네, 안녕하세요. 코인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025년 2월 14일 금요일 오후 2시 30분입니다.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입니다. 주말을 대비한 급등 종목 오픈하기 전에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오늘 오전 10시 20분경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스티피 목표가 체결되면서 20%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외에도 에이블, 수이, UX링크, 에스티피 등등 여러분들께서 제 말만 믿고 정보방 무료로 들어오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폭등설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수익 다 함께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확실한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그로스톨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마어마한 역대급 폭등 나올 종목이 분명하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그로스톨 코인은 작년 11월부터 현재까지의 흐름을 한눈에 보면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어디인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미리 가로줄을 그어드린 약 570원, 780원, 1000원 부분 각 구간들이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물대가 꾸준히 쌓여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해당 매물대들은 강력한 지지 및 저항 구간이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는 거죠. 때문에 웬만큼 강력한 상승세나 하락세가 아닌 이상 해당 구간을 위로든 아래로든 돌파하는 움직임이 쉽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그러한 만큼 일단 한번 돌파 움직임이 나와주기만 한다면 그만큼 강력한 흐름이 쭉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그로스톨 코인은 지난 11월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로 위쪽의 주요 매물대를 넘어 올해 초 1,400원을 넘어간 대폭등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1,000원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으며 당장 오늘까지 하락이 쭉 나오긴 했으나 여전히 상승 추세는 끊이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현재 약 570원 부근 매물대와 200일 장기 이평선에서의 이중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으면서 저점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더라도 11월 초 상승이 시작된 이후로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 약간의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전혀 빠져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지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약 1,000원 매물대 부근에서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털기를 끝낸 그로스톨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지난달과 같이 780원 부근까지의 돌파 테스트를 충분히 수익으로 노려볼 수 있고요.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봉 거래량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1,000원 매물대를 넘어 전 고점 부근까지의 역대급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 다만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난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매수부터 하지 마시고 꼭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주말에도 해당 관점이 유효한지 꼭 확인하시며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장담컨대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도 손실은 전혀 안 볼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그로스톨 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